똑똑한 쇼핑의 클라이맥스. 쇼핑 프렌드와 함께 잊지 말고 미리미리 준비하세요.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추천 상위 5개의 상품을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LG전자 오브제 324L 컨버터블 메탈 김치냉장고는 세련된 디자인과 기능으로 주방의 품격을 높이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다양한 김치 보관 기능과 사용자 편의성이 탁월해 만족스러운 경험을 제공합니다. 4위입니다. LG전자 오브제 505L 김치냉장고는 넉넉한 수납 공간과 3단계 냉기 케어 시스템으로 사용 편리성이 뛰어나요. 쿠팡에서 저렴한 가격에 안전한 설치를 제공하니 정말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LG전자 디오스 오브제 컬렉션 김치냉장고는 아름다운 디자인과 뛰어난 기능으로 만족도가 높습니다. 에너지 효율도 1등급이라 경제적이며 다양한 보관 옵션으로 식재료 신선도를 오랫동안 유지해줍니다. 2위입니다. LG전자 오브제 컬렉션의 402L 스탠드형 4도어 김치냉장고는 뛰어난 디자인과 성능을 자랑합니다. 넉넉한 용량과 다양한 온도 설정으로 김치는 물론 여러 식재료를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어 만족스러운 소비가 될 거예요. 1위입니다. LG전자 DIOS 오브제 컬렉션 327L 김치냉장고는 뛰어난 디자인과 3단계 냉기 케어 시스템으로 김치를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공간 활용이 좋고 에너지 효율도 우수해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입니다.